주간아이돌입니다.
네, 주간아이돌 지금 현재 녹화를 하고 있는 중에 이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너무나
네.
저희가
보고 싶어 하셨던 그분들 바로 만나볼까요?
네.
바로 아이들 여러분 나와주세요.
자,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아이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한 분씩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들 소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민니입니다. 우기입니다.
자.
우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들 수지입니다. 슈화입니다.
아이들 분들에게 가장 보고 싶은 모습이 바로 심쿵짤이랍니다.
네.
그래서 우리 멤버들이 심쿵짤 하나씩 만들어주세요.
자, 한 분씩. 자, 이렇게 소연 씨 들어주시고요.
어디요? 저 먼저?
네.
예!
응.
예!
와.
예!
우기 씨.
잠깐만.
네.
안 보여.
예!
수진 씨.
뭐야, 너무 이상한데?
심쿵했어, 심쿵했어.
뒤넘긴다, 뒤넘긴다.
불태워버려지게 내일은 우린 없는 건가 너와. 널 잊으리라. 널 위한 춤을 춰 내게 널 다치게.